뭐야 갑자기.
민경이 어디냐? 찾아봐. 민경이 찾아봐. 민경아. 민경이 어딨니? 민경이 저기 있다. 찾았어. 민경아.
아유, 골프예요? 어? 골프네 지금.
공 갖고 하는 건 처음이잖아. 몸으로 다 했단 말이야.
공으로 하는 건 처음이지.
너 골프 배우고 싶어 했잖아.
나도 골프 배우고 싶어. 제일 간절해.
김미현 프로 알지?
알지?
그분이 섭외가 됐어.
오늘 만나요?
만나지. 그런데 테스트를 해보시겠대. 설마 이건 못하겠지.
나 잘할 것 같아. 마음에 드실 거예요. 아, 이렇게? 아우, 잘 못한다. 아, 안 된다, 안 돼. 아, 망했네. <laughs> 신나게 들어가는 건 처음인 것 같은데요? <laughs>
삼 층에 사무실에 계시대. 응.
삼 층 사무실.
거기 가서 찾아가.
김미현 선생님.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
우리 아들이 탈출을 해서.
아, 너무 귀엽다. 안녕.
네.
제가 듣기로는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아니면은 그냥 <laughs> 하셨다고.
아, 죄송해요. <laughs> 죄송해요. 다른 운동에 비해서 시간도 많이 투자를 해야 되고 이왕이면 예쁜 거 가르쳐드리고 싶고 완벽하게 좀 만들어드리고 싶어서 아니면 그냥 안 하는 게 나아서 <laughs> 잘 봐드릴게요, 제가.
네. 그쵸. 네. 가세요. 아, 잘 치는 건 아니니까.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열심히 해요.
아, 열심히 할게, 악수.
<laughs> 같이 화이팅해요.
열심히 할게. 하이파이브. 오케이. 해야 돼.
가볼까요, 타석으로?
아, 가면 됩니까?
네네네.
타석이래. 아, 어떡해.
<laughs>
나 너무 떨린다.
이쪽으로 오세요.
여기입니까? 어머, 우와, 너무 좋네요.
저 진짜 할 수 있는 거를 보여주세요.
할 수 있는 거요?
할 수 있는 거 다.
아, 떨려.
스윙 모양이 완전 초보는 아니에요.
아, 그래요?
응, 놀라운데?
공 한번 쳐봐도 됩니까?
그렇죠. 그거 역시, 그거 역시 볼이 있을 때랑 없을 때랑 달라, 스윙 모양이.
그렇죠.
<laughs>
아, 긴장된다.
어, 괜찮아요. 일단 기본으로 저를 잡아보세요.
네.
대부분 골프 치는 사람들이 이래요. 힘 빼세요 그러면 이래요.
아, 손만.
힘 빼세요는 이거 느낌 알죠?
아, 어깨를 내리라는. 어, 네.
항상 밀착이 딱 돼 있어야 돼, 그립에. 이게 기본이에요. 일단 힘 빼세요.
꼭 이렇게 있다가 힘 빼세요.
그렇지. 근데 그립도 놓쳤잖아요, 같이.
어, 맞아요.
꽉 잡고 그립은 둘, 탕.
오.
그렇지. 앉으면 자꾸 뒤로 가게 돼 있어요, 체중이. 우리는 앞쪽에 있어야 돼, 몸이. 앉는 게 아니라 살짝 밴딩된 상태에서 중심 약간 앞에. 요렇게 내린 상태에서 허리만. 안녕하세요. 허리만. 그렇죠. 이게 어드레스.
우와.
우리 이 자세로 한 시간 동안 있을까?
가자.
그래야 등도 펴지고 허리 힘주고 앞에 허벅지 힘주고. 어때요? 어, 이러고 있으면 오케이.
어, 힘이 많이 들어갑니다.
백스윙 갈 때는 쭉 이렇게 와서 얘는 뻗고 얘가 얘랑 친해질 거예요.
얘랑요?
얘랑. 응.
어, 우와.
어.
아, 어, 땡겨.
네. <laughs> 집에 가면 등이 되게 결리고 다 모고 막 이래야 돼.
여기서 어드레스 했어요. 어드레스. 거기서 백스윙, 반스윙, 여기. 그렇지, 여기. 쭉쭉쭉쭉 올라가면서 얘랑 계속 치는 거예요. 그렇지.
우와!
임팩트 어드레스 갔다가 반대로 똑같이 요렇게 뻗는 거예요.
어. 오!
반스윙.
허리가 등이 아파.
허리 아파.
허리랑 등이 아파요. 나 골프 치지.
어, 멋있다.
일단 어떤 걸 할 거냐면은 요만큼 왔다가 갔다가 왔다가 갔다가 요렇게
어, 어, 멋있다.
이렇게 와서 왔을 때 그립 놓고 손 폈을 때 나랑 여기 있는 사람의 악수 딱 치고 나서 왔을 때 이 손이 또 나랑 여기서 악수할 수 있게.
악수. 와.
그렇지. 맞아요. 맞아. 치고 그렇지. 맞아요.
와.
등에 항상 힘주고 배에도 힘주고.
어.
근데 인싸춤 막 이렇게 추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많이 안 움직일 거야.
네. 아, 옆으로.
얘 팔 같이 이렇게 움직일 거야. 옆으로. 그렇지. 같이 팔이랑 이렇게 이렇게 움직일 거야. 이렇게 이렇게. 백스윙 가면 이게 열리면서 이렇게 가. 정면으로. 그렇지. 최대한 여기 힘 딱 줘가지고 많이 안 돌게.
어. 와, 허리가 되게 아프네요.
어, 쉽게 볼 운동이 아니야.
신나게 왔는데.
<laughs>
<laughs> 배우면서 제 편한 대로 몸을 쓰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 그렇게 계속 고집을 하면은 이제 안 하려고.
전 고집이 없어요. 저는 시키는 대로 잘하는 친구이기 때문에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떻게? 악수, 탕 치고 쭉 놔두고 옆에 탕.
쭉.
그렇지. 우린 세게 칠 거 아니고 이쁘게 칠 거예요.
네.
옆으로 갔다가 악수하고 탕. 그렇지. 여기. 최대한 얘도 이렇게 굽이는 게 아니라 필 수 있게.
펴, 펴고.
다가 탕. 그렇지. 맞아, 맞아, 맞아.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laughs> 쉴 새가 없어. 여기서 힘주는 게 아니라 나갈 때 여기서 탕 나갈 때.
아, 요 앞에서 공이 칠 때 힘을 주라는 말씀.
여기서. 그래서 치, 치면서 앞으로 탕 나갈 때 뻗을 때 여기서.
와.
여기서 탁, 탁 여기서. 여기서 힘주.
와. 와.
힘들어요?
어.
열두 개 쳤어. 아, 내가 세 개 쳤어.
아.
<laughs> 열두 개 중에. 볼 보고 탕. 그렇지. 악수하고 탕. 그렇지. 맞아. 이거. 이거. 옆으로 악수하고 악수하고. 그렇지. 맞아.
그래요?
지금이 임팩트부터 힘준 거야. 아까는 위에서부터 힘준 거고. 어. 가서 탕. 그렇지.
오.
<laughs> 맞아.
오.
<laughs> 머리를 잡을 거야, 이제. 자꾸 머리가 앞으로 튀어나와서 둘, 꽉 잡고.
네.
그렇지. 어떻게? 악수가 아니잖아.
이 손 어떻게 됐어?
어, 어.
악수가 아니잖아. 이게 악수잖아.
아, 하나 신경 쓰면 하나가 삐뚤어지고.
근데 되게 잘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요?
진짜. 팔로 악수하고 쭉 뻗고.
악수하고.
그렇지. 여기서 쭉 뻗고 이렇게. 둘, 셋. 그렇지. 좋아요.
아, 그죠?
조금 펴졌어, 이제. 어, 아까 요랬는데 지금 펴지고 있어.
이거 신경 쓰려고.
어.
아픈 곳은 아무것도 없었습니까?
엄청 아파요.
아파요.
여기저기. <laughs> 이쪽 운동을 하니까 척추가 삐뚤어져요.
그 반대로 안 해보셨습니까?
그러니까 저희는 반대로 많이 하죠. 스윙 연습하는 거지, 이제 빈스윙 이렇게.
아.
빈스윙. 맨날 이쪽 스윙만 하니까.
자, 그러면 다시 자세를 잡고.
<laughs> 치다 보니까 이렇게 벌, 도날드 덕처럼 이렇게 벌어진다고 해요.
네.
오른발은 닿는 거예요, 일자로. 왼발은 살짝 오픈하는 게 이쪽보다 많이 돌아야 되잖아요.
열려야 되니까, 아.
많이. 도날드 덕처럼 벌리고 있으면 안 돼요.
네.
이거는 이쁘지도 않아요. 그럼 나중에 <laughs> 치마 입고 칠 건데.
자, 치마 있습니까?
<laughs> 열고. 하나, 둘, 탕. 그렇지. 등, 등 피세요. 그렇지. 등 펴야 돼. 펴야 돼. 둘, 셋.
아, 잠깐 쉴까요?
그럴까요? <laughs> 너무 힘들어하는데?
아. 아.
반대로. 오, 안 잡혀?
아, 여기 있어요.
<laughs> 반대로.
이렇게 했으니까 이렇게.
그렇지. 아래 위로도 좀 올렸다 내렸다 하고.
아.
그렇지. 근데 여기 등 펴고. 그렇지. <laughs> 맞아, 이거.
아. 땀 원래 이렇게 많이 나나요?
어? 평소에 운동을 많이 해가지고 이렇게 열린 것 같은데. <laughs> 아들!
아. 아들!
궁금해. 일로 와봐. 칠 번 갖고 와봐.
아들! 나 너무 어려워.
어. <laughs> 쳐봐.
아들!
딱 힘 빼고. 어. 둘, 셋.
와.
<laughs>
와. 야, 너 되게 멋있다.
아, 떨려, 떨려, 지금.
어, 되게 멋있다.
<laughs> 그렇지. 뒷땅입니다. <laughs> 천천히. 둘, 탕.
오!
그렇지. <laughs>
오!
가, 빨리 이제. <laughs> 연습해.
오! 나 열심히 하면 너만큼 할 수 있겠어?
열심히 하면 모르겠어요.
모르겠어? 큰일 났네.
<laughs>
뭐 장갑을 사고 해야 되나 이제?
투자를 해야지.
자, 장갑 사고 신발 사고 이제 해야 되지 않나 이제?
이제 나중에 옷도 사고 막.
아, 옷이 제일 문제더라고요.
그죠, 맞아요.
체격이 있다 보니까 맞는 옷도 없고.
딱 평범하게 입고 가가지고 스윙을 이쁘게 하잖아요? 뭘 해도 다 이뻐 보여.
그럼 저는 스윙이 예쁘게 다리는 펴고 중심 잡고 앞으로.
한 개도 안 보여. 그럼요. 중심. 중심 어디에? 어. 그러면은 불편하지 않아요, 여기가? 그렇지, 뒤로 가야지, 그러니까. 힘 빼고, 그렇지. 악수, 치고, 악수. 그렇지, 거기. 자, 제가 잡아줄 거예요, 이제.
네, 네.
탕. 그렇지. 뻗으면서. 둘, 탕. 힘줄 피고, 그렇지. 둘, 탕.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둘, 셋. 그렇지. 둘, 셋. 그렇지. 오, 좋아, 좋아, 좋아.
어.
어, 안마의자인가요? 어... 아, 선생님, 근데요. 하니까요, 개운해요.
개운해요? 점점 힘들 거야, 이제.
아,
<laughs> 나 원래 타석에서 나오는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
어, 아, 그렇습니까?
원래 선수는 선수는 어 선수는 둘, 악수.
아, 저 선수가 아니죠. 네, 저 선수가 아닙니다.
여기 뻗어.
아,
어, 뻗어서. 둘, 찬. 그렇지. 맞아.
어,
둘, 창. 그렇지. 오, 좋아.
어, 아,
좋아. <laughs>
아,
허리 부러져. 오, 유연해.
아,
<laughs> 악수하고 탕. 그렇지. 오, 좋았어, 이번에. 힘주고 둘, 뻗고. 이제 여기서 어떻게 되냐면은 이 발바닥이 살살 쫓아 떨어지면서 쫓아오잖아요.
네.
그리고 이게 뻗은 상태에서 엘보만 탁 넘겨줘. 이게 피니시야.
아, 이게요?
악수하고 뻗고 다리가 쫓아오면서 허리가 돌면서 탕. 여기 또 그립을 놓치면 안 되고.
넣어, 넣으면 안 돼요?
그렇지. 이게 마지막 동작. 다시 열고 악수하고 뻗고. 그렇지. 그 다음에 그렇지. 자꾸 치면서 날아가는 볼 보느라고 이렇게 들거든. 탁 치면서 이러는 거야.
아.
뒤로. 프로들은 탁 치면 치는 순간 시선이 이렇게 땅으로 같이 가. 같이 가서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오면서 볼을 보는 거야.
어, 멋있다. 채를 안 잡았는데 멋있어. 어떡하면 좋지?
골프를 좀 쳤어요, 예전에.
<laughs> 아, 그러세요?
<laughs> 왔다가 갔다가 탁 여기서.
아, 골프 좀 치셨구나. 어쩐지 다르다 했어요.
<laughs>
저 근데 지금 육십세 개 친 것 같은데요?
한 이백 개 쳐야죠. 예쁜 스윙을 만들려면 금방이에요, 이제.
아, 좋습니다.
계속 설명하느라고 많이 못 친 거지. 치는 건 연결, 그렇지. 그 다음에 쭉 다리 가서 붙어야지. 허벅지 가서 붙어야지. 그렇지. <laughs> 오케이.
아,
온몸이 다.
아, 내일 아프겠는데요?
밤마다 파스 붙여야지 뭐.
아, 근데 재밌습니다. 힘든데.
갔다가 뻗고 그 다음에 다리 쫓, 다리 쫓아가면서 넘기면서 그렇지. 중심이 이렇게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그렇지, 이렇게 일자로 쓸 수 있게.
아, 네.
나 어렸을 때 팔십 년대 구십 년대는 딱 쳐가지고 여기 허리 딱 꺾어가지고 이렇게 배웠단 말이야. 지금은 딱 해가지고 일자로 딱 서 있어.
이게 더 멋있는 것 같아요.
당연하지.
안 있는 게.
당연하지.
골프 좀 치셨습니까?
<laughs> 그래, 옛날에 쳤지 좀.
아, 아, 그래요?
<laughs> 중심 앞에 있어요?
네.
그렇지. 살짝 뒤에 있는 것 같은데?
앞에 있습니다.
어. <laughs> 딱!
아, 이렇게?
어이구. 이게 <laughs> 뒤로 가는 거라니까. 다시 칠 때 뒤로.
아, 어, 왜 그렇지?
뒤에 있어, 뒤에 있어, 중심. 뒤로. 그렇지. 그게 앞이에요.
네.
어. 악수하고, 악수하고, 그렇지. 넘기고. 오, 좋아. 폼 이뻐졌어. 악수하고, 뿅! 넘기고, 일자로. 그렇지. 딱 스무 개 치고 있어요.
네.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laughs> 어렵네. 어우, 그래도 뭔가 되게 즐거워 보이니, 보이지 않습니까?
내 생각으로는 선생님 시키는 대로 하려고 노력을 한 것 같은데 아우, 잘못했다. 스무 개 해놔야 또 드러나겠지? 어깨 내리고 등을 펴고 앞으로. 아, 잘못 맞았다.
나이스 샷!
뭐야, 갑자기. 이번 거 되게 잘 맞았죠? 아, 오셨습니까?
라이언 좋아해요? 무지 좋아해요?
저 라이언.
라이언은?
아, 조금 더 좋아합니다.
<laughs>
지금 먹어도 됩니까?
네, 드세요. 테스트 해봤는데 어, 진짜 운동신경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아, 진짜요?
어, 그래서 한번 제가 가르쳐도 좋을 것 같아요. 가르쳐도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감사합니다. 아, 진짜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어떻게 할 거예요?
어, 진짜 맛있네요.
맛있죠?
어, 열심히 할게요, 진짜로.
잘 치시네요. 방송이 아니라 배워야 돼.
멋지게 치고 싶다 생각만 계속하고 일하느라 바쁘니까 그런 핑계로 또 안 하게 되고.
뭐 이 나이에 뭘 배워 막 이러고.
음, 되게 맛있네. 음, 너무 맛있다. 열심히 배워서 한번 필드 한번 나가시겠습니까?
가야죠. 가야죠.
어, 거기 가면은 먹을 거 진짜 많대.
맞아. <laughs>
나 이제 골프 친다. <laughs> 만취야! 나 이제 여기 자주 오게 생겼어. <laughs>